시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79장, 279장입니다.
위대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고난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고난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고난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고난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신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 위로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찬송가 268장, 268장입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기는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밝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 있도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06장, 406장입니다. 406장 찬양하시고 이경수 권사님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이라도 안전한 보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내밀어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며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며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아멘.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만군의 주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지나간 밤에도 주님께서 저희들을 평안하게 쉬게 하시고 일명 시간에 하나님 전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찬양과 기도로 묵상할 수 있는 귀한 날 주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죄 많고 허물 많은 저희들을 주님께서 자녀 삼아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일찍부터 저희를 택하여 주었구만 저희들은 부족하고 연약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하고 때로는 아버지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원망과 불평이 있을 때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모든 것을 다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보혈로서 깨끗게 씻겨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주의 몸된 제단이 정말로 모든 성도님들이 하루에 한 시간 아버지와 묵상하게 하시고 말씀을 읽고 정말로 주의 말씀으로서 성령의 능력으로 <clears throat> 부흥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담임 목사님 출타한 가운데 있습니다. 돌아오시는 그날 그 시간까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옵시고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계속 진행 중에 있는 사랑의 바자회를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수고하시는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지치지 않도록 하시고 아버지의 몸이 상하지 않도록 하나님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육체적으로 볼 때 너무나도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께서 일어날 때마다 새 힘으로 부어 주시옵소서. 바라고 원하는 것은 그리하여서 우리가 주위에 많은 아버지 하나님 어르신들을 잘 섬기며 교회가 정말로 아름다운 교회로서 소문이 나게 하시고 전도의 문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하나님 저희들 말씀을 듣습니다.
아멘.
아버지 단위에서 말씀을 선포하시는 목사님에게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가 정말로 세상 나가 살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고 승리할 수 있는 오늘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이번 주 암송구절 말씀 사무엘하 12장 13절 말씀 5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볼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1장 1절 2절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1장 1절 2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믿음 안에서 참 아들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아멘. 네, 우리 또 새롭게 우리 디모데 전후서를 또 함께 살펴보는 또 시간들을 앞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라는 이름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공경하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디모데는 사도행전에서부터 이름이 등장해서 바울의 사역의 끝까지 함께했던 인물이었습니다. 디모데는 갈라디아 출신으로 아버지는 헬라인이었고 어머니는 유대인이었습니다. 아버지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면 여러 우상을 숭배하는 문화에 빠졌겠지만 그는 할머니와 어머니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어린 시절부터 경건한 삶을 살았습니다. 구약 성경의 가르침을 통해서 경건하고 모범적인 삶을 살던 청년 디모데는 루스드라에 방문했던 사도 바울을 만나게 됩니다.
디모데에게 있어서 사도 바울과의 만남은 운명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루스드라에서 바울은 걷지 못하는 장애인을 고치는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나 곧이어서 바울의 사역을 방해하는 유대인들이 쫓아와 바울을 돌로 쳐서 죽이려고 하였고 거의 죽은 상태나 다름없는 그런 위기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로 금세 회복하였고 또다시 루스드라에서 전도를 하게 됩니다. 모범생 같았던 디모데에게 있어서 바울의 이러한 사역은 나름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경건한 유대인 집안에서 태어난 이 디모데는 바울처럼 바리새인이자 율법에 정통한 존경받는 선생이 되고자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닮고 싶은 바울은 예수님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 죽을 뻔하였고 그래도 또다시 핍박과 박해를 받으며 루스드라로 돌아와서 전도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바울의 모습을 본 디모데는 바울을 스승으로 모시게 되었고 제자로서 훈련을 받게 됩니다. 이후에 디모데는 2차 전도 여행부터 함께 동행하였고 바울의 평생의 동역자이자 제자이자 또 영적인 아들로서 바울을 도우며 함께 하게 됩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신뢰하였기 때문에 교회를 개척하게 되면 디모데를 그곳으로 파송해서 복음을 전하게 하였고 목회를 하도록 하였습니다. 고린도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빌립보 교회 등 많은 곳으로 디모데는 파송받아 순회 선교사로서 활동을 하였습니다. 바울의 마지막 순간에는 디모데를 찾으며 그를 자신의 후계자로 말하는 유언을 남기기도 합니다. 디모데는 바울의 사역을 정말 열심히 도왔습니다. 그 당시는 도시와 도시를 이동하려면 수십 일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는 도적이나 강도들을 만날 위험도 많았습니다. 육신적인 피로함과 신변의 위협 속에서도 디모데는 감옥에 갇힌 바울 대신 열심히 편지를 전하고 또 개척교회에 가서 그곳을 안정화시키는 일을 한 것입니다. 이 디모데의 성격은 내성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육신은 연약해서 병에 걸리기도 합니다. 그는 나이도 어렸습니다. 그럼에도 그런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며 바울을 도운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가 자신과는 완전히 반대인 사람인 것을 알았습니다. 바울은 결단력이 있었고 행동주의자이며 사고력과 인내력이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디모데는 유약하였고 우유부단한 모습, 연장자들의 눈치를 보는 연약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런 디모데를 무시하거나 배척하지 않았습니다.
바울과 디모데는 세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나이 차이가 대략 30년 정도 됩니다. 지금 청소년들과 50대 아버지 세대의 그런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차이가 있지만 그 둘은 서로를 잘 이해하였고 사랑하고 아꼈습니다. 바울은 자신과 전혀 다른 디모데를 포용하고 함께 사역한 것입니다. 결국 바울과 디모데는 그 둘의 장점들이 잘 어우러져서 주님의 사역을 힘있게 하였습니다. 바울은 그의 말년을 로마 감옥에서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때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로 파송이 된 상태입니다. 순교를 얼마 앞두고 바울은 죽기 전에 디모데를 급히 로마로 부릅니다. 죽음을 예고하는 듯한 그의 편지 속에서는 바울을 자기의 아들과도 같은 그런 디모데로서 그리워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바울은 결혼을 하지 않았고 가족이 없었습니다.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 모든 것들을 포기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바울에게 아들을 주셨는데 그가 디모데였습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통해서 아버지가 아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어떠한지를 잘 알았고 경험했을 것입니다. 디모데는 바울이 죽고 나서 에베소 교회로 돌아가 그곳에서 다시 목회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64세 때에 박해를 받아 순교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바울을 생각하면 그가 영웅처럼 느껴집니다. 수많은 기적을 일으켰고 죽다가 살아났고 자연재해 속에서도 살아났으며 절대 굽히지 않는 믿음과 절개를 지키는 대단한 사람이 이 바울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울처럼 되겠다라고 감히 생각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디모데를 생각하면 우리와 다를 바 없는 존재로서 우리는 충분히 생각할 수 있습니다. 육신이 연약해서 자주 아팠고 소심하였고 마음의 상처도 잘 받았고 사람들의 눈치도 보고 스트레스도 받는 평범한 신앙인입니다. 그러나 그런 디모데는 결국 바울처럼 대단한 사역을 하게 되었고 바울처럼 멋있는 신앙의 발자취를 남겼습니다. 이러한 디모데가 바울의 후계자가 될 수 있는 이유는 오늘 우리가 보는 디모데전서 그리고 디모데후서 같은 서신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디모데의 약점과 연약함을 잘 알고 있는 바울이 디모데에게 맞는 신앙적인 교훈과 권면을 하였고 디모데가 그것을 잘 받아들였습니다. 이런 신앙적 권면과 또 순종의 자세는 작고 소심한 신앙인이 바울과 같은 큰 사역을 감당하게 하였습니다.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 역시 바울의 이 편지를 통해서 디모데처럼 훈련되고 디모데처럼 쓰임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육신이 연약하다고 해서, 마음이 소심하다고 해서, 나이가 어리거나 또는 많다고 해서, 경험과 연륜이 없다고 해서 주님의 일을 하지 못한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보다 더 부족한 디모데도 순종과 훈련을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감당한 것처럼 우리 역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훈련되어지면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동시에 우리는 바울이 디모데를 권면한 것처럼 다른 이들을 권면하는 선생으로서 리더로서의 일도 해야 합니다. 나 혼자 신앙생활하고 나 혼자 교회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지체들이 함께 할 수 있도록 권면하고 그들을 가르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이들을 가르치려고 하다 보면 갈등이 생겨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다 다르고 처음에는 잘 협조도 하지 않습니다. 연약한 부분과 약점들도 많이 보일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가르치기보다는 그냥 포기하고서 나 혼자 열심히 하는 것이 속이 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바울처럼 포기하지 말고 계속해서 가르치고 권면하고 훈련시켜야 합니다. 그래야 별 볼 일 없던 자들이 주님의 일꾼으로서 굳건히 세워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는 가르치고 권면하는 지체들을 바라보면서 그들을 마치 아들처럼 딸처럼 자녀로서 대할 수 있는 마음도 필요합니다. 진실로 그들을 사랑하며 가장 좋은 것으로 그들을 가르쳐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육신적인 내 자녀들을 보면서 그들이 가장 잘 되기를 소망합니다. 좋은 학교나 좋은 직장, 좋은 가정에서 행복하기를 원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은 주님의 일을 하는 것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주님의 일은 썩지 않은 일이며 상급이 있으며 영광이 있기 때문에 이 세상 그 어떤 일보다 가장 좋은 일입니다. 이것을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우리가 가르쳐야 합니다. 동시에 교회 안에서 우리가 가르쳐야 하고 훈련시키는 그 지체들에게도 그들을 정말 사랑한다면 그들에게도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알려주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아들처럼 정말 사랑했지만 그를 감싸 돌거나 편하고 안전한 일만 시키지 않았습니다. 핍박과 박해와 위협이 있는 곳으로 가서 복음을 위해 일하도록 하였습니다. 그것이 가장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가장 좋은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바울도 가장 영광스럽고 좋은 일을 선택하였고 디모데 역시 그 일을 따라서 하게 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편하고 안전하고 쉬운 인생을 살려고 하는 이 시대에 바울처럼 디모데처럼 주의 일을 위해서 힘있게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울과 디모데의 사역을 보면 우리도 훈련받고 우리도 성장하면서 이 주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도 훈련되게 하시고 또 훈련된 자들은 다른 이들을 권면하며 가르치는 일들을 잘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도 바울과 디모데처럼 그 말년까지 끝까지 주님의 일을 위해서 쓰임받는 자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가장 영광스러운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 감사해서 이승희 정정원사님, 이상민 김보미 하주지우 가정, 신동현 신율 무명으로 감사헌금 드립니다. 최홍석 김순희 권사님, 최규현 김현정 승현아라, 최기범 변지영 시연시아, 황기진 동민 승민 김혜자 집사님, 문채희 유관선 호준진 가정, 우재건 원봉 형봉, 황현민 황현우 구자연 구다민, 박원아 집사님, 안명란 집사님, 사라 김갑중 집사님, 홍석호 박현아 집사님, 전정미 집사님, 황영 한선희 집사님, 최시온 최수아 자매 주님께 일천번제 드립니다. 예물 드린 손길과 기도하는 모든 영혼들 이 시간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시고 알려주시며 성령으로 충만한 시간 되게 하시고 쓰임받는 우리 모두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 사순절 기간 우리의 거룩의 삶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겠고 모든 성도들의 또 신앙적인 열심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부활절 우리 또 바라보시면서 우리 예비신자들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교회 전도 또 우리 차전도 목유전도 의료급식과 바자 위해서 또 담임 목사님의 우리 목회자 수련회 일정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기도 제목 우리 기억하시면서 우리 주여 한번 해주시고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를 주님께서 부르시며 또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우리가 이 자리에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님의 성령의 은혜로 함께 하시고 또 우리가 주님께 쓰임받는 오늘 하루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